지난 4월 1일 소개해드렸던 수산시장 활어 pcr 검사 기억하시나요? 중국에선 그보다 더 황당하고 기상천외한 방역이 있었습니다. 중국은 제로 코로나를 고수하고 있고 군인들까지 보내 상하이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나오지 못하도록 문을 사슬로 감거나 납땜해 버렸습니다. 또한 사람들을 밖으로 끌어내 강제로 pcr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사람을 바닥에 제압하고 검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바닥에 바이러스가 있을까봐 바닥 타일을 검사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고양이까지 잡아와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고양이는 검사가 끝나자마자 무섭게 도망갑니다. 돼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닭도 부리 속을 쑤셔 검사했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생선 pcr 검사도 있습니다. 전복도 바이러스가 있을까봐 검사했습니다. 중국의 이런 기상천외한 방역은 이번이 최초가 아닙니다. 중국에서는 사람뿐만 아니라 주변 물건까지 pcr 검사를 하는 것을 환경검사라고 부릅니다. 이런 황당한 영상이 전해지자 누리꾼들은 바이러스에 대해 기본적인 것도 모른다. 사람은 가둬 죽이고 pcr 면봉으로 죄다 쑤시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중국은 이런 어처구니 없는 방역을 언제까지 지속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에포크픽이었습니다.